안녕하세요. 국민주택 클라우드에서 전해드리는 편하게 읽어주는 부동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부가 마련한 상생임대인 혜택 발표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이번 정책에는 정부가 임대차 시장 안정을 위해 전세 가격을 5% 이내로만 올린 상생임대인에 대한 혜택을 늘리고 계약 갱신 청구권을 이미 사용한 임차인의 버팀목 대출 한도를 확대하는 방안이 담겼습니다. 상생임대인은 직전 계약 대비 임대료를 5% 이내로 인상한 신규 또는 갱신 계약 체결 임대인으로 임대인들이 임대료 인상을 자발적으로 최소화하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조건은 이렇습니다. 상생임대인이 2년 이상 임대한 주택에 대해 조정 대상 지역 1세대 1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2년 거주 요건 중 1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정책에서는 2024년 말까지는 2년 거주 요건을 아예 면제해주기로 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1세대 1주택 장기 보유 특별 공제 적용을 위한 거주 요건도 면제됩니다. 또 다주택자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행 임대 개시 시점의 기준시가 9억 원 이하 1세대 1주택자만 상생임대인에 해당되었습니다. 허나 임대 개시 시점에 다주택자라고 해도 임대료 인상폭을 5% 이내로 하고 이후 다른 주택을 모두 팔고 임대를 준 주택만 보유한 1세대 1주택 자격이 되면 거주요건 없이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는 소득세법 시행령을 7월 중 개정해 상생임대인 제도가 처음 시행된 2021년 12월 20일 이후 임대분부터 관련 혜택을 준다는 방침입니다. 상생임대인 정책이 바르게 자리잡아 부동산 시장 안정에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국민주택 클라우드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